성현이가 사준 거야 진짜.
그래 화이팅!
성현이가 사준 거야.
성형이? 오, 박성현.
키퍼
이게 뭔지 알아야지. 도련님? 가운데 없잖아, 가운데.
가운데 없어요.
가운데야? 좋아.
뛰게 만들어, 뛰게 만들어. 우리 나 뛰게 말고.
죄송합니다. 허벅지가.
안 돼.
내려야지. 그래.
줘.
헤이!
에이.
떴다.
장수, 장수.
야! 반대!
야.
우리.
야, 현주. 현주 다시. 다시.
죽었어.
오케이. 잡고 잡고.
들어가자. 이거 완전 빨리 센 데로만 진짜. 에이!
일 끝나서 온 거야? 아니.
좋아.
아.
에려!
차. 아, 야. 빨리 돌아야지. 야, 이상하다.
현준.
야! 야! 현주, 현주 나와, 나와야지, 나와, 나와. 에이!
힘들어, 아니야, 힘들어, 아니야, 힘들어.
나이스, 나이스. 내 건데.
아, 쏘리, 쏘리, 쏘리.
아.
미안해.
네, 들어가세요. 가실래요? 네, 들어가세요.
아, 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밑에 발. 맞아, 인사하고 있어요.
우와! 야, 이걸 막았어?
성진이야! 나이스다.
와, 씨. 야, 이걸 막았어?
야, 김성기 이걸 인정하고 추가.
야, 경기 갈산초등학교 엄마 골키퍼 출신이야.
이건 아니지.
떴다.
이건 아니지. 그렇지.
아, 좋아. 야! 야!
아, 씨, 졸라 빨리 먹어줬다.
아, 씨. 골키퍼 이제 있잖아.
아, 씨, 도현님이 눈치 까고 있었어.
야, 내려.
어이.
아.
내려와. 내 발 아니면 돌아서. 돌아서. 내려와. 와, 와야지. 그래. 그렇지. 그래, 그래.
그렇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좋다. 아, 현준이 팔 빼네. 너무 가벼워.
한 명 와야 돼, 받으러.
가운데로 와. 됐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선우야.
아유, 씨, 미안하다.
맞춰, 맞춰, 맞춰.
내려. 맞춰 그냥. 맞춰도 돼 그냥.
에이,
안 돼. 안 돼요?
와, good. Nice.
Good, good, good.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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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나도 good. 나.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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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천천히!
붙었다.
붙였어, 붙였어, 붙였어. 아, 플레이 좋아, 플레이 좋아.
아!
에헤이! 집중, 집중, 집중!
좋아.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볼도 없었는데.
아, 왜 박았어?
볼도.
아, 푸시 박았다고.
볼도 없었는데.
아니, 나를 뒤에 대렸다 그래도 너무.
아,
아, 엉덩이 아파, 씨.
볼도 없었는데.
난 못 봤어. 내가 잡느라고.
아, 혹시 아.
경기.
어.
네.
오케이.
아, 돌아서. 아, 잘했다, 잡았는데.
마지막.
가운데. 다시. 빨리 줘, 이 새끼야.
네.
고맙다.
아, 까비, 까비.
오, 해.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아, 상임 소리.
현준아, 현준.
혼자 해.
아, 이러면서.
줘. 어, 붙었다.
내려! 태현아, 태현아. 오케이.
Nice, nice.
아, good, good, good.
미안해, 상해봐.
태현아, 뒤에만 봐.
공이 안 가네.
돌아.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닌가? 뛴다, 반대, 반대.
그렇지. 어, 아, 새끼 봐라.
와! 와!
아, 됐다.
오케이! 나이스 실수.
그냥 버리지 차라리 그럴 거.
레전더리 김성기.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Good이야, good이야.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원래 너가 늦는 거였어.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아, 딴 거 봐.
야, 그래도 야, 다행이다, 야. 머리로 안 되게. 그러니까.
아, 씨.
어, 성기 나이스.
아, 죄송해요. 아.
고마워. 넘어간다.
아!
야, 눈 먹고 있다. 아, 씨발. 아, 너 들어올 수 있어? 아니야.
왜 여기까지 가면 물보로 하고 있어, 그냥.
아, 미안해.
미안해.
에이.
없어.
야. 이겼는데? 어우, 씨.
네.
야, 야.
예.
아웃.
때려야겠다.
오.
또 막았어. 아, 이 새끼 이상한 거 잘 맞는데. 준우 또 왔어.
쉬운 건 못 맞고. 나이스. 아, 맞다.
왔다. 야, 밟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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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아, 제발. 없어, 없어, 앞에 없어.
야, 나왔다, 새끼야.
아.
돌아서.
네, 반대로 갔을 때 해야 돼.
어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아, 좋다. 야, 우리가 힘 다 빼놓고 현준이가 깔끔하게 다 마무리했네.
아, 좋다.
Good, good, good.
현준이 good.
해, 또 해, 또 해. 내가 키퍼할게. 또 해, 또 해, 현준아. 하나 더 해.
어우 씨.
깔끔했어.
가운데, 가운데.
왼쪽만, 왼쪽만. 왼쪽.
오, 나이스.
오케이!
센터링인 줄 알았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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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괜찮아, 괜찮아.
전문가 아니잖아.
우리 플레이, 우리 플레이.
형 나가신 줄 알았어.
우리 플레이 괜찮으니까.
자줘야지.
에이?
아, 진짜, 아이.
야, 성기.
해봐! 다 보여, 이 새끼야. 다 보인다고, 씨.
2대1, 2대1, 2대1.
다 보인다고, 씨.
아, 죄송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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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해, 또 해.
집중해, 성기 새끼야.
그렇지!
아, 드라이버가 그냥 잘 안 맞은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야야야.
이 새끼 봐라.
성기야! 성기야, 힘내자! 야, 성기 조져라, 야.
야, 일로 와. 어이, 잘 어우야. 어우, 조심해.
야, 창문 들어와.
발 뻗지 마.
성기야, 성기야, 말리지 말고 해.
민규 됐어, 됐어, 됐어.
말싸 신경 쓰지 말고.
오케이.
아, 발 닿았는데, 씨.
나와, 나와, 나와. 성현아. 해, 그냥 마무리해.
빨리. 해봐, 해봐. 됐다, 해, 가, 가.
어떻게 간 거야? 적당히. 아니면 내려.
헤딩!
안 가! 이제 놓지 마. 차는 거 놓지 마. 이제 가야지. 가.
아니, 몸에 오는 공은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씨. 이상하게 맞았어, 씨.
야, 이거 골때녀냐? 씨발, 몸에 오는 공은 해줘야 돼.
요즘에 너무 많이 왔어요.
됐다.
아.
가운데 없다.
벌려야 돼, 벌려야 돼, 벌려야 돼, 벌려야 돼, 벌려야 돼, 벌려야 돼.
안 들어가? 야, 안 들어가냐고. 씨, 잘 있는데.
야, 한 명 가라.
그래.
왜 안 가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누나, 누나.
오른쪽 한명 와가야 돼.
그렇지.
가! 가! 그래.
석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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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같네. 내려 안 되면.
안 되면 돼.
다시 해, 다시 해.
쉬다가 해.
그래, 저녁에 나가면
다시 해. 플레이 되잖아.
다시 또 해. 괜찮아.
플레이 되잖아, 플레이 되잖아. 어.
오.
좋았어. 이럴 때 놀리는 거야, 마. 이럴 때. 니가 자꾸 놀리잖아. 그럼 같이 놀리는 거야.
아니, 내가 못했어. 제가 잘하면 아니야.
성규가 진짜 이거 운이 좋았던 거야, 운이.
내가 졌으면 내가.
잘했어, 잘했어.
또 집중, 집중.
잘했어, 잘했어.
집중.
야, 오는 걸 네가 봤어야 되는 거야, 거기서. 그러면 저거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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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 가.
월요일 오랜만에 저기 은인에 갔는데 맛있더라. 은인에? 어, 좋더라.
그렇죠. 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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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다.
성규한테 줘야 돼.
영거 받아야 돼.
성현이? 그렇지.
은인.
손 보다고? 아유, 씨.
영거밖에 없어.
야, 이제 줄라간다, 이제 줄라간다. 접었어, 접었어.
엉덩이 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뒤로 가서, 뒤로 가서.
서, 됐어. 뒤에서 나가기만 하면 돼.
그렇지. 지금 좋아. good이야.
와.
가라고 그러냐, 골을 먹.
내려, 내려, 내려.
Good, good, good.
내려.
가라고, 가라고.
에이.
에이.
아,
오.
야, 근데 현준아, 네가 키퍼야, 내가 키퍼야? 제가.
패션 좋았어, 패션 좋았어. 또, 또, 또. 또 갈 거야? 가, 가, 가.
사이 없어 아무도. 왼쪽.
아! 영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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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경기. 좋다.
나이스! 어!
아, 마무리야 이제.
돌아, 돌아, 빨리 돌아.
헤이!
마무리.
그래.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잡았으면 안 돼.
경기 잘 뛰었어, 아주. 그만 뛰어. 아니야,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내가 할까? 아, 성규 못 믿냐? 못 믿네.
자, 나이스, 나이스.
예.
야, 나와! 현준아, 나와!
그래.
와! 너 모두 오른발이구나. 너 보투도 오른발이야.
좋다, 영거.
야.
에이, 에이.
좋아, 좋아, 좋아. 역습 좋아.
뺀다.
아, 줘, 줘.
강수.
네!
에이, 에이, 에이.
정수 앞에.
나 야,
패스야, 슈팅이야.
오른쪽 줘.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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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천천히. 마무리. 아, 그럴 땐 너 다이빙으로 누워서 해야지.
1분 남았어, 1분.
트레이드마크 뭔지 알지? 야, 형 없다고 못 넣어.
아무도 대답 안 해. 형 없다고 못 넣니. 혼자 해.
안 돼.
보여줘.
물 꺼.
물 꺼. 물 꺼. 이만 천천히, 천천히.
맛있어, 맛있어.
보면서.
너무 많이 맛있어.
정말 맛있어.
안돼, 공격.
헤이, 뛰어.
아유, 영건아! 영건아! 영건아 앞에 있잖아.
아!
뭐야?
아! 왔다!
아. 아.
아, 게임 끝, 게임 끝.